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412장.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니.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4절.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서부터 주시는 맑은 가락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엎드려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어려운 지경에 환난 중에 재앙 중에 있을지라도 저희들이 늘 평안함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나와 엎드려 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가 창공을 향하여 힘차게 올라가듯이 저희들도 주님을 향하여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방송으로 함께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 중에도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끝까지 믿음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병중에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 일일이 방문하여 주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병든 몸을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 잠언 23장 1절부터 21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에는 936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몸에 칼을 댈 것임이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에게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약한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가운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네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부하들의 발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평지를 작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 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이 오늘도 새벽 제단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집에서 함께 방송을 통하여 새벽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가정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23장은 탐욕에 대한 경계를 말하고 있는데요. 지혜를 따라 살려고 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피해야 하는 세상적인 관심과 집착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부와 명예에 집착하는 사람, 또 과다한 욕심과 술과 음식과 쾌락에 빠져서 방탕한 자리에 떨어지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들이 약하여지고 육체적인 욕망, 재물을 사랑하고 악인과 자리를 같이 하고 약자의 재산을 탐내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참 지혜를 구하여 삶으로 이 세상을 슬기롭게 살아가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23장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자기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과 6절 말씀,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맛있는 음식을 탐낸다고 하는 뜻은 탐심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판단력과 자제력을 잃어버리고 욕심을 계속해서 간직하게 될 때 그것이 올무가 돼서 나중에는 곤란한 지경에 빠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순식간에 다 없어지는 것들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보니까 마치 독수리처럼 재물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자기 부귀와 영화에 집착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버리고 자기 힘과 능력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영광을 올려드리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재물에 날개가 있어서 사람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순간에 빠르게 높이 하늘로 영원히 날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아가 버리는 재물을 결코 잡을 수가 없고, 그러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에 너무 애착해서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하나님 말씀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 능력과 지혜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과 18절에 있는 말씀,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살다 보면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게 되고 또 좀 더 나은 생활, 풍족한 여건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부러워하면서 상대적으로 자기 자신은 초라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비교하게 됩니다. 분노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보면 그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아무 죄도 없이 사울왕 때문에 사울왕이 자꾸 다윗을 괴롭히니까 10년 동안 도망다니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가만히 자기 자신을 돌이켜봐도 무슨 죄로 내가 쫓겨다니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대해서 다윗이 시로서 쓴 시편이 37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37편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풍파와 같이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의 소원, 하나님 소망 바라보고 날마다 살아가다 보면, 최선을 다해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도 기쁘게 해주시는 그때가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부모를 즐겁게 하고 술을 멀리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22절 24절 말씀. 성경이 말하는 효도가 무엇이니까? 이 효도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논어 소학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 애지 희비 불망이요, 부모 악지 권이 무언이요, 부모 육아 연이 무욕이라. 무슨 뜻인가 하면 자식으로서 부모의 사랑을 받거든 기뻐하며 잊지 말고, 부모가 미워하거든 두려워하기만 하고 원망하지 말 것이며, 부모가 과오를 범하거든 거스리지 말 것이며 가나라. 이 동양적인 유교 사상에도 보면 부모에 대한 사랑을 잊지 말고 부모의 뜻을 거스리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이야기가 나와 상관이 없고 시간 낭비 같고 잔소리 같지만 보이지 않는 희생과 헌신을 잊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오늘 29절은 술로 인한 불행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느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니라. 술로 인해서 재앙이나 근심이나 분쟁이나 원망이나 까닭 없는 상처를 입게 되고 사람의 존귀한 가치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술기운에 의해서 제멋대로 행동하고 또 독을 가진 뱀처럼 자기 자신의 이성이 마비되고 눈에 괴이한 것이 보이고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고 바다 가운데 누운 자처럼 타락하여 매우 위험한 지경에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것을 피하고 성령 충만해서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에 충만하여 살아갈 때에 사람들이 저 친구들이 술에 취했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꼭 술 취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성령에 충만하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의 그 충만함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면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술과 같은 이 술에 취한 사람들은 자기 이성이 마비돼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죠. 술 기운에 의해서 살아가는데 성령에 충만하면 누구의 기운대로 살아가는 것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지식과 방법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저희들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사 이 마지막 시대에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저희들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중에도 저희들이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자세를 똑바로 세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